걸음 <laughs> 너무 느리네, 지금 내가 봐도.
어, 속 터져.
<laughs> 어쩔 수 없어, 이해해줘. 이쪽으로 보면 안 돼. 종아리가 너무 땡겨. 종아리?
어.
왔다. <laughs> 행복해? 왔다. 우리 조명달 구멍이에요.
문까지 벌써 만들었네.
안에가 보일라나? 나밖에 안 보여. <laughs> 먼지밖에 안 보여. 안에가 안 보이지만.
이렇게 안 보여? 안 보이지? 보여?
응. 저 아치형 문 봤어, 언니?
응. 왜?
너무 예쁘지?
아씨.
네, 너무 마음에 쏙 들어.
잘못 만들었다는 줄 알고 깜짝.
여기서 보시고.
저 약간 이런 느낌이 났으면 좋겠는데, 색깔이.
아, 약간 카키 같은 건데.
응. 약간 이 정도? 너무 연한가?
언니도 이거 마음에 드는 거 맞지?
네네.
<laughs> 뭔가 나한테 다 맡기는 느낌인데. 집에가 뭔가 봐봐.
이게 이제 이 필름이 그러면은 저희 그 도어 저기 테두리랑 그리고 저기 붙박이 소파 있잖아요.
네. 네.
쿠션 밑에 쪽.
안에 가볼까? 여기는 주방. 하고 우리가 오늘 엄청나게 왔다 갔다 하기. 우리 지금 온 지 1시간 됐나?
한 시간 됐어.
응.
근데 되게 공사가 엄청 진행이 빠르다.
빨리 되지? 어.
빨리 해주는 것 같아. 그냥 우리가 서둘러가지고.
아, 진짜? 아, 쪼면 빨리 해주나?
어? 더 쪼면 더 빨리 해주냐고?
근데 후루꾸로 하겠지, 후루꾸로.
그지? 그럼 후루꾸가 되겠지? 너 후루꾸 뭔 줄 알아?
그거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?
가라 알아? 가라? 그런 거야. 가라 같은 거야.
그러니까 바람을 해준다, 이거.
어.
나 찍는 건가?
절대 언니 얼굴 안 들어가지.
짠! 반만 자르도록 할게요.
네.
다 부서지기 직전이에요. 저 피시앤치킨 처음 먹어봐요.
시행착오를 겹쳐. 나 화장실 갔어도 완성 못했겠는데? <laughs>
다시 할게요.
네. 왜죠?
왜?
여기 이제 미용에 있잖아요.
아.
아.
아니, 너가 뒤에 줄 빨리 해, 지금. 뭐해, 뭐해.
이렇게 원래 바빠요?
저는 저게 지금 마음에 드는데 엄마랑 언니는 이게 마음에 든대요. 의견이 안 맞고 있어요.
달.
아니, 이쁜 거를 찾는 게 아니고 인테리어랑 어울릴 것 같은 걸로 봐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, 나는.
아, 미안.
아니면 나는 그냥 차라리 이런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.
그런 걸 많이 하긴 하지.
어. 그 내가 본 것 중에.
저걸 어디에다가? 우리 밑에 그런 걸 달아야 되는데 저렇게 길면은. 여기는 1인 다찌석, 여기가 캐셔대, 그리고 여기에 주류 냉장고가 여기 들어가고 깜깜해서 여기가 벽, 소파석. 예. 오랜만에 산산. 이럴 때 빨리 움직여야 돼. 햇빛 없을 때. 시원해.
이게 저희가 정한 시트 색깔. <laughs> 너무 소근소근 얘기하나? 소근소근. 여기 이런 데는 벌써 작업이 다 됐어요. 지금 조금 어두워서 잘. 이렇게 주방 안에 단이 생겼어요. 안에 배수 작업하고 뭐 했나봐요.
세 칸?
천이 세 개로 나뉘어지게. 그리고 가운데만 문양이 있어도 괜찮을 것 같고.
여기 간격을 좀 있게?
컵을 조금 밀어봐. 확실히 밤에는 안 더워. 그지?
어.
오늘은 <laughs> 날씨가 좋아요. 햇살이 눈부셔요. <laughs> 팝콘 작은 것만 먹으러 와가지고. 우리 이거 먹는 거에 중독되면 안 되는데.